카레 어렵지 않아. 자, 오늘은 카레야. 감자하고 엄마는 고기를 썰었는데, 고기는 엄마는 이게 수입 소고기야. 소고기고 고기.
명품 카레네, 명품 카레.
왜? 소고기 들어가서?
소고기 들어가니까.
명품 카레라고 생각하면 명품 카레인 것이야. 한 스푼 정도 둘러.
기름?
달궈지면 고기 센 불에 해야지.
센 불?
이제 감자 크게 안 썰고 조금 작게 썰을 거야. 그 취향껏 크기는. 감자 싫어하는 분이 있어, 우리 집에.
응,
<laughs> 그래서 조금 잘게 썰을 거야. 그리고 양파는 끓고 나서 어느 정도 감자가 익고 난 다음에 넣을 거야.
응.
처음부터 안 넣어.
어,
왜냐면 양파는 금방 물로 익잖아.
응, 오,
고기 조금 먼저 볶아주고 감자. 여기다가 야채 뭐 당근이나 파프리카나 이런 거 넣어도 돼. 당근은 다시는 단단하니까 조금 일찍 넣어주고, 파프리카나 이런 것들은 나중에 넣어줘도 돼. 어느 정도 볶아졌지? 막 끓는데 지금 볶았잖아?
응.
여기다가 한꺼번에 물을 이걸 다 집어넣으면 맛이 없어.
어,
살짝 조금, 응? 반 컵도 안 되게 해서 얘가 자글자글 끓게 만들어. 그러면 고기 육즙도 나와서 감자에 또 배니까 이렇게 조금씩 물을 한꺼번에 붓지 말고 어느 정도 끓잖아? 또 반 컵 정도 이렇게 부어. 이제 끓을 동안 기다려. 양파는 껍데기가 있지만 먹어도 돼. 껍데기는 이건 깨끗한 거니까. 양파도 크게 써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큼직하게 썰고, 그런 게 싫으면 잘게 썰고, 너무 자르면 어떻게 될까? 양파가 흔적도 없어. 자, 이렇게 이끓었지? 한 컵 더 붓고. 너무 많이 보면은 또 양이 많아져서 불편하니까 그거는 적당히. 내가 엄마가 저번에 양파 썰 때 이건 일자로 썰었지만 엄마 지금 결대로 썰으면 약간 덜 맵대.
응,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면 양파가 요렇게 결이 있잖아.
응, 응.
요렇게. 그지? 그 결대로. 자, 이렇게 놓고 이건 나중에 물 거야. 여기서 이제 막판에 물을 부어줘.
기다려. 자, 막 끓지? 이게 봐봐. 끓지? 고기가 많아갖고 야 보글보글보글하다. 감자가 익을 거야. 조금 더 익혀. 그래서 양파는 나중에 넣어야 양파 씻는 식감도 있고 이게 있어. 아삭함. 뭐 익으니까 뭐 아삭한 건 아닌데 덜 물 넣어줘. 근데 만약에 감자가 좀 덜 익은 다음에 급해서 카레를 넣었어. 그럼 감자 안 익어. 그 상태야. 그냥 어석어석. 간이 되면 잘 안 익어.
엄마는 그런 거 다 어떻게 알았어?
그러게. 엄마도 옛날엔 요리를 못했거든. 아빠가 맛이 없어서 못 드셨어. 지금 근 30년이잖아? 처음에는 정말 맛이 없었어. 근데 하다 보면 요령이 생겨. 이게 봐, 쑥 아까보다 싹 돌아가지?
음, 음,
응. 왜냐면 많을 수도 있고. 이렇게 저어주면 이게 덩어리진 것도 풀어져. 이게 많을 것 같아. 자, 이러면서 국물이 약간 쫄아나는 느낌 나지. 이런 거 말고 이거 거품기 같은 거 해도 돼. 이렇게. 이 봐, 아까보다 많이 됐지. 이럴 땐 불을 줄여. 뚜껑 덮고 이제 조금만 더 끓이면 돼. 아까는 많은 것 같아도 국물 너무 없잖아. 이럴 때 물을 붓는 거는 물을 끓였어. 끓인 물을 부어야. 안 그러면 찬물 부으면 다시 또 끓여야 되잖아. 근데 참 따뜻한 물, 뜨거운 물을 이제 끓인 물을 부으면 농도만 맞춰주는 거야. 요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아. 그지?
음.
응. 금방 끓잖아. 그지? 찬물 넣으면 이렇게 안 끓어. 다 끓었어. 이제 불 끌 거야. 불 꺼도 얘는 잔열이 있어서 끓었지. 됐어요.